알면 알수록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마상의 도시 울산. 지난달 국가공원으로 지정된 태화강 대공원에 이어 새로운 명물이 될 것이라고 소문이 돌고 있는 현장으로 울돌아가 출동했는데요. 그런데 웬 공사 현장이냐고요? 이곳은 남구 옥동과 중구 태화동을 잇게 될 대교인데, 그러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이 대교 아래 또 다른 다리입니다.
오.
그렇다면 이곳이 왜 특별하냐? 전국 최초 대교 아래 인도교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이야.
어머나!
아니고 우리 두 발로 태화강을 횡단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어허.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딱 걸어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집니까?
이야.
지금 한창 공사 중인 분이 계신데 태화강 공원과 철새공원을 잇는 390m의 인도교, 아직 공사 중이지만 현장을 찾아가서 제가 현장 소장님에게 직접 궁금한 점을 물어봤습니다.
근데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예. 어허.
전체 교량은 아치돼 있지만 이거는 역아치 형식으로 전체 폭은 이게 한 3m 되고요. 그래서 우리 중간 부분에는 우리 좀 스릴도 느끼고 태화강 강물 위에 서 있는 느낌과 물고기도 헤엄치는 모습을 발밑에서 볼 수 있도록.
이야.
여기 높이가 상당히 돼가지고 좀 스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높이가 평수위 때는 10m, 홍수위 때는 3m 정도. 예.
태화강 위를 걷는 묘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인도교, 정말 기가 막힌데요. 사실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화강 대공원에서 강변으로 가려면 빙 둘러서 가야 되는데 이제 그럴 일이 없다 이겁니다.
와, 진짜 좋은데요?
예. 우와.
세상에.
그에 반해서 이 이동거리가 삼호교나 십리대학교까지는 한 2.7km 정도로 원거리이기 때문에 이 중간에 우리 인도교가 하나 설치 필요성은 다 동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별도의 인도교를 설치하려면 100억 정도 예산이 이게 필요한
그렇죠. 와.
아오.
상황이라서 이 기존에 있는 교를 가지고 우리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방안에서 이게 시작이 됐고, 우리 교통 약자에 대한 이동 동선도 편하게 하게끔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야.
상구에는 남구와 중구를 잇는 차량이 오가는 대교로 오는 2021년 준공 예정이고요. 하지만 그 아래 사람들의 왕래가 가능한 인도교는 기대하십시오. 바로 다음 달 설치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우와.
시베리아 횡단은 열차로, 대서양 횡단은 비행기로, 그리고 태화강 횡단은 우리 두 발로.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선물이 쏟아지는 퀴즈데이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요. 국내 최초 인도교가 매달린 상구는 자동차 전용 대교인데요. 2021년 준공 예정인 남구 옥동과 중구 태화동을 잇는 이 대교의 이름은 현재 무엇으로 정했을까요? 1번 오산대교, 오해대교.
2번.
예.
자, 그렇습니다.
아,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오산 혹시 오산이 아닌가 하실 분이 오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산일 수도 있고요.
아, 예.
<laughs> 이게 더 헷갈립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인도교가
네.
걸려 있는 대교죠. 대교 이름을 문제인데 이 문제에는 갈비 식사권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원래 이름.
아우,
예.
아하.
세상에.
자, 2021년 준공 예정인 남구 옥동과 중구 태화동을 잇는 대교 1번 오산대교, 2번 오해대교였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오산과 오의 한판 승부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어우, 모바일 상황
아, 모바일 상황
실시간 모바일 상황 보겠습니다.
정말 많이 오고 있어요.
어머나!
뒤쪽에서 올라가고 이렇게,
예.
세상에.
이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울산에도 사람 전용, 그러니까 인도교 전용 다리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대교 밑에 걸려 있는 건 거의 전무후무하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우리나라 최초죠.
우리나라 최초.
야.
그렇습니다. 이미 이제 SNS를 통해서 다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이렇게 소문이 나서 알고 있는데요.
예.
서쪽의 삼호교와 그리고 동쪽의 십리대밭교 사이가 이제 2.7km 정도. 만약에 걸어서 넘어가려면은 돌아서 가려면 엄청 뒤잖아요.
엄청 멀죠? 엄청 멀죠.
특히 여름에 햇살 내리쬐는데 돌아가려 봐요.
예. 아우, 힘들죠.
화가 진짜 머리까지 치미는데 <laughs> 이제 글로 지나가면 389m밖에 안 걸려.
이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야,
예.
쇼핑할 때, 아, 이건 꼭 사야 돼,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여긴 꼭 가봐야 돼, 이런 마케팅의 홍보가 그냥 있는 그대로 쫙 알려지게 되겠네요.
야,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와우.
제가 한 가지 예언을 하나 할까요?
네.
뭐라고요?
이 다리 분명히 울산의 명물이 됩니다.
우!
잠시만.
왜냐하면 이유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예. 뭐예요?
왜냐하면 이 다리가 가운데 강화 유리로 돼 있어서 밑에를 바로 내려다볼 수 있죠.
예. 유리로.
어머나.
어!
무섭기도 하고 스릴도 느낄 수 있고 짜릿하잖아요.
예. 짜릿해. 여자친구랑 가면, 어머, 자기야, 무서워.
이 울산의 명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태화강이 그 국가정원으로 이 지정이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걸어서도 가보고 물에서도 이제 노조서 한번 보기도 하고, 그러나 부감으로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분위기가 난다는 거, 이게 그러니까 명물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아. 아, 그럼요.
사랑하는 애인과 아내와 함께 가서 자기야 나 잡아봐라 할 수 있는.
잡히면 죽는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는 겁니다.
예.
네, 다음 달에 혹시 개통이 되면 저희 울트라도 꼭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긴다는 겁니다. 네.
소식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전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퀴즈데이 첫 번째 문제 정답을 알아볼까요?
문제 정답은요.
정답은 짜잔! 1번 오산대교입니다.
오산대교입니다. 예, 오산대교.
그렇습니다. 정확하게는 오산대교가 중구 태화동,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오산로와 남구 옥동, 무거동을 연결하게 될 예정인데 이 두 지역 간의 접근성이 그만큼 좋아진다는 얘기겠죠.
네.
아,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세상에.
2021년에 이제 이 오산대교가 준공이 되잖아요.
예.
완공이 되면 실제로 인도교와 하나가 딱 명물이 자리 잡히는 건데, 근데 이름을 오산대교로 현재는 오산대교지만 나중에 지명위원회를 다시 거쳐서 그 인도교 이름도 새로 정할 수가 있고 오산대교 이름도 새로 정할 수 있다는 거를, 근데
아.
오.
현재 이름은 오산대교를 일단 정해놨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시민들에게 이 응모를 좀 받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그럼요. 그렇습니다.